그 사람은 유난히 다정했습니다. 말끝마다 배려가 묻어났고 나보다 나를 더 잘 아는 것처럼 말했죠. 내가 무언가 말하려 하면 먼저 맞장구를 쳤고 조언을 건넸습니다. 처음엔 참 고마웠습니다. 세상에 이런 따뜻한 사람이 또 있을까 싶었죠. 하지만 어느 날 문득 내가 하는 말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내 생각보다 그 사람의 생각을 먼저 떠올리게 되었고, 내 감정보다 그 사람의 기분을 먼저 살피게 되었죠. 이건 이상한 일입니다. 배려받고 있다면 왜 나는 점점 움츠러드는 걸까요? 스토아 철학자들은 말했습니다. 겉으로는 친절하지만 본질은 지배욕으로 가득한 사람은 상대를 위하는 척하며 은근히 스스로의 권위를 세운다고. 이들은 말보다 기류로 자신을 드러냅니다. 이야기의 초점은 늘 그 사람의 경험과 평가에 머물고 당신이 무엇을 느꼈든 결국 그 해석권은 그들에게 있죠. 어느 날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라면 그렇게는 안 했을 거야. 혹은 나는 널 걱정해서 그러는 거야. 너 잘 되라고 하는 말이야. 그 말이 맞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당신의 마음은 이미 작아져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 말을 듣고 위로받기는커녕 내가 참 부족한 사람처럼 느껴졌다면 그건 경고 신호입니다. 진짜 배려는 설명하지 않아도 가볍습니다. 당신의 마음이 스스로 펴지는 경험을 남깁니다. 그런데 자꾸 스스로를 의심하게 만드는 조언, 자신의 기준 안에서만 움직이길 바라는 응원, 그것은 조용한 통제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친구는 서로를 자유롭게 만든다고 했습니다. 참된 관계는 서로를 제약하는 대신 서로의 고유함을 존중합니다. 다르다는 이유로 바꾸려 하지 않고, 느리다는 이유로 재촉하지 않으며, 부족하다는 이유로 가르치려 들지 않죠. 만약 누군가가 당신에게 끊임없이 조언을 하고 결정을 대신 내려주고 실수할 기회를 앗아가며 당신의 감정마저 논리로 설명하려 든다면 그 사람은 당신을 존중하는 게 아닙니다. 존중은 기다리는 마음에서 나옵니다. 관계 속에서 자율이 사라지고 있다면 당신은 지금 조용한 폭풍 속에 있을지 모릅니다. 그리고 그 기류는 처음부터 느껴졌던 그 미세한 불편함과 닮아 있습니다.
철학은 말합니다. 첫 느낌을 무시하지 말라고. 처음부터 마음이 조심스러웠다면 이유가 없는 게 아니라고. 당신은 누군가의 온기에 묻혀 자신을 잃고 있지는 않나요? 사유하라. 그 사람의 진짜 의도는 무엇인지, 당신의 마음이 왜 그리 조용히 흔들렸는지. 그 사람은 늘 괜찮다고 말했습니다. 당신이 무언가를 미처 설명하기도 전에 알아, 내 마음이라며 고개를 끄덕였죠. 그 말이 처음엔 위로가 됐지만 시간이 지나자 그 말이 나를 지우는 벽이 되었습니다. 친절은 좋은 가면이 될 수 있습니다. 괜찮아. 내가 다 이해해. 이 말 속엔 때로 그러니 넌 더 이상 말하지 마라는 침묵의 강요가 숨어 있죠. 노자는 말했습니다. 스스로 강한 사람은 남을 조종하지 않는다. 조용한 사람일수록 타인을 움직이려 하지 않고 함께 머물 뿐이라고. 당신의 말에 자주 끼어들며 늘 조언이 준비되어 있는 사람. 당신의 감정은 흘려보내고 문제 해결만 이야기하는 사람. 그 사람은 친절한 척하지만 당신의 내면엔 질문 하나를 남깁니다. 왜 저 사람 앞에선 내가 늘 부족한 기분이 들지? 친절은 나를 채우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사람의 프레임 속에서만 살아야 한다면 그건 단지 다른 방식의 통제입니다. 진짜 친절은요, 잠시 멈추고 들어주는 사람입니다. 당신의 말이 끝날 때까지 기다리고 그 말이 논리적이지 않아도 감정을 헤아려 줍니다. 무엇보다 당신이 실수할 권리마저 지켜주는 사람입니다. 니체는 이렇게 비유했죠. 어떤 이는 달빛처럼 조용히 다가와 그대 마음에 물든다. 어떤 이는 횃불처럼 눈부시게 들어와 그대를 눈멀게 한다. 자꾸만 스스로를 의심하게 만드는 친절은 빛처럼 보이지만 결국 어둠을 남깁니다. 어떤 관계는 오래 갈수록 피로해집니다. 왜냐하면 처음부터 나로 존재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 앞에서는 늘 괜찮은 사람이어야 했고, 이해받을 수 있는 말만 해야 했으며, 성숙한 태도만 보여야 했으니까요. 그런 관계 속에서 당신은 기쁘면서도 긴장하고, 고마우면서도 불편하며, 편안하면서도 왠지 모르게 숨이 막힙니다. 그건 친절이 아닙니다. 그건 감정을 조율당하는 무대 위의 역할일 뿐입니다. 진짜 당신은 그 무대 아래에서 아직 조용히 서 있습니다. 철학은 묻습니다.
그 사람의 친절이 당신의 자율과 자유를 지키고 있는지, 아니면 그것을 천천히 벗겨내고 있는지, 이 질문에 지금 답을 내릴 수 없다면 괜찮습니다. 하지만 언젠가 당신 마음 한가운데에서 아주 작게 울리던 그 경고음을 다시 떠올려 주세요. 지금 그 사람과의 관계가 내 삶을 더욱 확장시키고 있는지, 아니면 더 단단한 틀로 좁혀가고 있는지 다시 생각해 봐야 할 시간입니다. 그 사람은 틀린 말을 하지 않습니다. 늘 논리적이고 합리적이고 이성적입니다. 그래서 당신은 더 말문이 막힙니다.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서 더 이상 반박할 수 없어서 결국 스스로를 탓하게 됩니다. 내가 너무 예민한가? 내가 왜 이렇게 감정적이지? 그 사람 말처럼 내가 아직 부족한 걸까? 이건 설득이 아닙니다. 이건 은근한 무너짐입니다. 스토아 철학은 감정을 억제하라고 가르친 게 아니라 감정을 들여다보되 그 감정에 휘둘리지 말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은 감정을 보기도 전에 판단부터 내립니다. 그렇게 느끼는 건 너가 아직 불안해서야. 지금 내 상태가 문제인 것 같아. 그건 내가 과거에 겪은 상처 때문이야. 분석은 늘 정확하지만 이상하게 마음은 식어갑니다. 당신의 감정은 이해받지 못한 채 분해되어 버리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 앞에만 서면 자꾸 설명해야 하는 사람이 되고 늘 준비된 사람이 되어야 하고 조금이라도 흔들리면 그 흔들림을 부끄러워하게 됩니다. 그건 관계가 아닙니다. 그건 일종의 역할극입니다. 그 사람은 상대방이 흔들릴 틈을 주지 않고 감정을 드러낼 권리마저 논리라는 이름으로 차단합니다. 철학은 질문합니다. 당신이 이 관계 속에서 더 솔직해지고 있는지, 아니면 점점 감정을 숨기게 되는지. 감정은 틀린 게 아닙니다. 감정은 존재 자체의 신호입니다. 그 신호를 반복적으로 무시당할 때 당신의 자존감은 말없이 무너져갑니다. 소크라테스는 무엇보다 중요한 건 자기 자신에 대한 앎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타인의 해석 안에서만 살아간다면 그 앎은 영원히 타인의 언어에 머물게 됩니다. 당신은 그 사람의 말에 스스로를 대입하고 있진 않나요? 당신의 마음을 그 사람의 기준으로 설명하고 있진 않나요? 그러다 보면 결국 당신은 당신에게조차 낯선 존재가 됩니다.
그 사람과의 대화가 끝나고 혼자 남았을 때 마음이 가벼운가요? 아니면 어딘가 쓸쓸한가요? 그 감정이야말로 진실에 더 가깝습니다. 그 사람은 말합니다. 너를 진심으로 걱정해서 그래. 내가 더 나아졌으면 좋겠어서 그래. 이건 다 널 위한 말이야. 그 말에 속지 않기 위해서는 질문 하나를 스스로에게 던져야 합니다. 정말 나를 위한 말이라면 왜 나는 자꾸 숨이 막히는 걸까요? 스토아 철학은 마음의 자유를 가장 큰 미덕으로 삼았습니다. 누군가 당신을 위해 끊임없이 기준을 제시하고 의견을 수정하고 행동을 바꾸라고 할 때 그 마음은 진심이 아닌 집착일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은 당신을 돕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은 내가 옳다는 믿음을 확인받고 싶어 합니다. 당신이 바뀔수록 자신의 영향력이 커진다는 기분에 스스로를 정당화하죠. 니체는 말했습니다. 모두가 선하다고 믿는 것은 종종 가장 교묘한 지배욕일 수 있다. 지배욕은 큰 소리로 드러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조용히 부드러운 말투로 도움이라는 이름으로 다가옵니다. 그리고 당신은 그 도움을 거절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은 좋은 사람처럼 보이고 그런 사람에게 상처받았다고 느끼는 건 마치 내가 나쁜 사람인 것 같아서 자꾸만 침묵하게 되니까요. 하지만 철학은 말합니다. 침묵은 동의가 아닙니다. 당신이 불편함을 느끼는 순간부터 그 관계는 이미 경계를 넘어섰을 수 있습니다. 자신의 틀 안에 당신을 맞추려는 사람은 당신을 향한 애정보다 자신의 방식에 대한 확신이 더 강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은 늘 뭔가를 지적합니다. 이럴 땐 이렇게 하는 게 맞아. 나는 이렇게 해봤더니 잘 되더라. 넌 너무 감정에 휘둘리는 것 같아. 맞는 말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말들이 쌓이면서 당신은 점점 스스로를 의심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당신은 그 관계 안에서 더 이상 자신의 목소리를 내지 못하게 됩니다. 자율이 사라진 곳에는 자유도 없고, 자유가 사라진 곳에서는 자기 자신이 희미해지기 마련입니다. 공자는 군자는 남을 바꾸려 하지 않고 스스로를 돌아본다고 했습니다. 그 사람이 진정한 존중을 품고 있다면 당신을 바꾸려 들기보다 당신을 이해하려 할 것입니다. 당신은 그 사람의 말에 설득당한 채 자신의 감각을 지우고 있진 않나요? 철학은 권합니다.
자신을 지키기 위해 때론 설명 없는 거리두기가 필요하다고. 관계를 유지하려는 노력보다 내 존재를 지키는 고요한 용기가 더 먼저일 수 있다고 말없이 가르쳐 줍니다. 처음엔 몰랐습니다. 늘 그 사람이 더 많이 알고 더 많이 겪은 것처럼 보였으니까요. 그래서 그 말을 따랐고, 그 조언을 따랐고, 그 방식을 따랐습니다. 그러다 어느 순간 그 사람은 조력자가 아니라 나의 판단자가 되어 있었습니다. 무엇을 말하든 그건 네가 잘 몰라서 그래. 내가 생각이 짧아서 그런 거야. 그런 말이 늘 되돌아왔습니다. 관계는 서로의 고유함을 인정할 때 비로소 편안해집니다. 하지만 대등하지 않은 관계에서는 한쪽은 늘 맞춰야 하고 한쪽은 늘 가르치려 듭니다. 그리고 그 힘의 불균형은 언제나 감정이 아닌 언어로 드러납니다. 그 사람은 자주 당신의 말을 정정합니다. 그건 그렇게 말하는 게 아니야. 그건 네가 잘못 이해한 거야. 당신이 느낀 감정보다 자신이 정의한 사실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죠. 아리스토텔레스는 말했습니다. 모든 인간은 본성적으로 앎을 추구한다고. 하지만 그 앎이 관계 속에서 우위로 작용한다면 그건 더 이상 앎이 아니라 무기입니다. 철학은 가르침이 아닙니다. 철학은 나란히 앉아 묻는 것입니다. 넌 어떻게 느껴졌니? 그건 너에게 어떤 의미였니? 그 질문이 없다면 그 어떤 지혜도, 그 어떤 조언도 결국엔 강요가 됩니다. 니체는 누군가의 그림자 아래에서는 절대 자신의 색을 찾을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림자는 처음엔 시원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당신을 멈추게 만듭니다. 그 사람과의 관계가 당신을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든다고 느껴졌다면 한 번 더 생각해 보세요. 그건 당신 스스로 성장하고 있는 건가요? 아니면 그 사람의 기준에 맞게 조금씩 바뀌고 있는 건가요? 성장은 방향이 열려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그 사람과 있을 때 당신의 가능성이 오히려 좁아지고 있다면 그건 배움이 아니라 수용이라는 이름의 복종일 수 있습니다. 자신을 자주 돌아보는 사람은 남을 쉽게 판단하지 않습니다. 다른 생각을 틀렸다고 말하지 않고 다른 감정을 미숙하다고 여기지 않습니다. 당신이 더 이상 설명하지 않아도 되는 사람, 당신이 흔들려도 가만히 옆에 있어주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철학이 말하는 좋은 관계입니다. 처음 그 사람을 만났을 때 당신은 분명 웃고 있었습니다.
대화는 즐거웠고 존중받는다는 기분이 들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웃음은 어딘가 어색해졌고 대화는 긴장이 되었으며 존중은 평가로 바뀌어 갔습니다. 이상하죠? 그 사람은 여전히 다정한 말을 씁니다. 여전히 걱정해주고 여전히 조언해주며 여전히 곁에 있습니다. 그런데 왜 당신은 점점 사라지고 있는 걸까요? 철학자들은 말합니다. 가장 위험한 관계는 폭력도 무시도 외면도 아닌 내가 나를 잃는 관계라고. 그 사람 앞에서 자꾸만 자신을 조절하게 되고 생각을 바꾸고 표현을 줄이고 심지어 감정을 미리 필터링하게 될 때 당신은 더 이상 있는 그대로의 자신이 아닙니다. 스토아 철학은 외부로부터의 침범보다 내면의 왜곡을 더 경계했습니다. 세상의 소음보다 마음 안에서 일어나는 자기 억압이 더 큰 불행을 만든다고 봤죠. 그 사람은 말합니다. 나는 널 위해 말하는 거야. 내가 더 경험이 많으니까. 내 말 믿어봐. 틀린 적 없잖아. 그럴수록 당신은 더욱 자신의 기준을 흐리게 되고 그 사람의 눈에 비친 모습이 진짜 나라고 믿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혼자 있을 때조차 그 사람의 목소리가 머릿속을 맴돌고 자신의 감정을 해석할 때 그 사람의 말투가 떠오릅니다. 이건 연결이 아닙니다. 이건 내면의 침투입니다. 니체는 강한 정신은 고요할 줄 안다고 했습니다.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타인의 틀에 맞추지 않고 스스로 묻고 스스로 대답할 줄 아는 마음. 그 마음이 건강한 자아라고요. 그런데 당신은 그 사람의 말이 없으면 결정 내리기 어려워지고 그 사람의 반응을 먼저 상상하게 되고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도 헷갈리게 된다면 당신은 지금 관계 안에서 점점 희미해지고 있는 중입니다. 철학은 경고합니다. 누군가와 함께 있을수록 자신이 흐려진다면 그 관계는 이미 본질을 잃은 것이라고. 어느 순간 당신은 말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불편한 마음이 들어도 상처받았던 순간이 있어도 속으로만 삼키고 말죠. 그 사람은 알아차리지 못합니다. 오히려 이렇게 말하죠. 요즘은 내가 좀 더 편해진 것 같아. 이제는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아서 좋다. 하지만 철학은 이렇게 말합니다.
말이 줄어든다는 건 신뢰가 줄어들고 있다는 뜻이라고. 감정이 사라진 게 아니라 표현을 포기한 것일 뿐이라고. 스토아 철학자들이 말한 무심함은 감정의 소멸이 아니라 내면의 질서를 지키기 위한 선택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의 침묵은 그 질서를 지키기 위해 스스로를 접는 것에 가깝습니다. 당신이 그 사람 앞에서 자꾸 감정을 감추게 된다면 그건 이미 내면의 신호입니다. 그 관계 안에서 진짜 나로 살아가기 어렵다는. 공자는 말했습니다. 마음이 불편한 말은 하지 않는 법이라고. 하지만 마음이 편해도 말할 수 없는 관계라면 그건 더 깊은 외면이라고. 그 사람은 아마도 자신이 문제라는 걸 모를 겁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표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늘 맞춰주고 상처받은 내색도 하지 않고 고개를 끄덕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은 자신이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이 관계도 괜찮다고 여깁니다. 하지만 당신의 마음은 조용히 멀어지고 있죠. 침묵은 때로 가장 큰 저항입니다. 표현할 수 없다는 건 이미 너무 많이 표현해봤기 때문이고 그때마다 돌아오는 반응에 실망했기 때문입니다. 철학은 말합니다. 자신의 감정을 표현할 수 없는 관계는 지속될 수 없다고, 자유로운 마음이 머물 수 없다고. 당신은 지금 어떤 말을 삼키고 있나요? 그 사람 앞에서 얼마나 많은 생각을 감추고 있나요? 관계를 끊는 건 크게 소리내며 떠나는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아주 작은 변화로 시작됩니다. 답장의 속도가 느려지고 말끝에 감정이 빠지고 예전처럼 마음이 먼저 움직이지 않는 순간들. 당신은 어느새 그 사람에게 설명하는 걸 멈췄습니다. 예전엔 오해받을까 조심하며 말했지만 지금은 그냥 말하지 않게 되었죠. 스토아 철학은 감정을 통제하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감정이 이끄는 방향을 그저 조용히 관찰하라고 했습니다. 지금 당신 마음이 선택하는 방향이 그 사람과의 거리를 두는 쪽이라면 그건 감정이 아닌 내면의 질서가 선택한 길일 수 있습니다. 조용한 거리두기는 스스로를 지키기 위한 본능입니다. 그 사람이 직접 상처를 주지 않아도 그 관계가 나를 잃게 만든다면 당신의 마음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 사람은 여전히 예전처럼 다정할지도 모릅니다. 여전히 좋은 의도로 말을 건넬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당신의 마음은 그 다정함을 부담스럽게 느끼고 그 의도를 해석하려 애쓰게 됩니다.
관계가 진실할수록 그 안엔 해석이 필요 없습니다. 느낌이 먼저 말을 걸고 마음이 가볍게 머뭅니다. 니체는 진짜 자유는 타인의 시선을 잇는 것에서 시작된다고 했습니다. 그 사람과의 관계에서 당신은 얼마나 많은 시선을 의식해왔나요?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 상처받지 않기 위해, 실망시키지 않기 위해, 그리고 버려지지 않기 위해. 그 모든 감정이 쌓이면 결국 마음은 말없이 물러섭니다. 가까이 있는 것 같아도 이미 멀리 떠나고 있는 거죠. 철학은 가르칩니다. 거리두기는 이기심이 아니라 존중의 다른 이름이라고, 당신을 잃지 않기 위한 가장 조용한 용기라고. 당신은 지금 그 조용한 용기 앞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선택해야 할 시간입니다. 계속 안으로 침잠할 것인지, 조용히 나를 지킬 것인지. 사람들은 말합니다. 관계는 노력으로 지켜야 한다고. 하지만 철학은 가만히 고개를 젓습니다. 어떤 노력은 나를 잃으면서까지 이루는 것이기에 이미 처음부터 지킬 게 아니었다고. 그 사람과 함께한 시간들, 물론 전부가 불편했던 건 아닙니다. 따뜻한 말도 있었고, 함께 웃은 순간도 있었죠. 하지만 중요한 건 그 시간이 지금의 당신을 더 단단하게 만들었는지가 아닙니다. 그 시간 동안 당신은 더 조심스러워졌고, 감정은 더 억눌러졌으며 스스로를 설명하는 데 지쳐갔습니다. 공자는 말했습니다. 사람을 알기 위해선 그가 오래 침묵할 때를 보라고. 말보다 그가 머무는 방식이 진심을 더 잘 드러낸다고. 그 사람은 당신 곁에 머물되 당신의 침묵에 관심을 기울였나요? 당신의 눈빛이 어두워질 때 그저 자신의 방식대로만 설명하려 하진 않았나요? 사람을 지킨다는 건 그 사람의 자유를 지켜주는 일입니다. 당신이 느끼는 감정을 존중하고 당신이 선택한 방향을 믿어주는 일입니다. 하지만 그 사람이 당신의 감정마저 수정하려 하고 당신의 선택에 늘 첨언을 더하고 당신의 흔들림을 못마땅해 한다면 그건 당신을 위하는 게 아니라 자신이 옳다는 걸 확인받고 싶은 겁니다. 그 틀 안에 당신을 넣어두고 편안함을 느끼고 싶을 뿐입니다. 철학은 말합니다. 관계 속에서 나를 지킨다는 건 고립이 아니라 고요함을 선택하는 것이라고. 말이 아닌 거리에서 진짜 내면의 목소리를 다시 듣는 일이라고. 스토아 철학자들은 언제나 외부 상황보다 내 안의 질서에 집중하라고 했습니다.
누가 옳고 그른가 보다 지금 내 마음이 어디에 있는가가 중요하다고. 당신은 지금 그 사람의 생각 안에 있나요? 아니면 당신의 마음 안에 있나요? 그 사람을 떠올릴 때 마음이 편안해지나요? 아니면 그 사람이 없는 순간이 오히려 숨쉬기 더 편하진 않나요? 마지막으로 철학은 묻습니다. 당신 곁에 남아야 할 사람은 누구인가요? 사람은 누구나 실수하고 서툴고 때론 자기 방식만을 고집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안에서도 누군가는 당신의 마음을 들어주려 하고 당신의 침묵을 눈치채려 하며 당신의 느린 걸음에 맞춰 걷습니다. 그 사람이 곁에 있을 때 당신은 설명하지 않아도 편안하고 스스로를 꾸미지 않아도 온전한 느낌이 든다면 그건 놓치지 말아야 할 관계입니다. 반대로 그 사람이 떠난 자리에서야 비로소 마음이 숨을 쉬기 시작했다면 그건 이미 오래전부터 당신을 침묵시키고 있었던 관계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말했습니다. 좋은 친구는 거울과 같다고. 그 앞에 서면 있는 그대로의 내가 보이고 그 모습이 부끄럽지 않다고. 진짜 관계는 조언보다는 공감을, 논리보다는 감정을 먼저 받아주는 사이입니다. 무언가 해주기보다 그저 곁에 있어주는 사이입니다. 지금 당신 곁에 있는 사람이 당신의 마음에 온기를 남기고 있는지 아니면 설명할 수 없는 피로를 남기고 있는지 조용히 들여다보세요. 철학은 말합니다. 삶은 끊임없이 관계를 고르고 관계를 정리하며 다시 나를 중심에 세우는 여정이라고. 당신은 그 사람에게 맞춰 살아가기 위해 자신을 지우고 있진 않나요? 그 사람과의 연결을 지키기 위해 진짜 감정을 감추고 있진 않나요? 철학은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좋은 관계는 당신이 더 나은 사람이 되어야 가능한 게 아니라 지금 있는 그대로의 당신을 존중해주는 사람과 맺는 것이라고. 그러니 이제 스스로에게 이렇게 물어보세요. 나는 지금 나를 온전히 사랑할 수 있는 사람과 함께하고 있는가? 그 질문에 고요히 예라고 대답할 수 있는 관계라면 그게 바로 당신이 지켜야 할 관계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닿았다면 좋아요와 구독은 다음 영상을 준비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 하루 자신에게 가장 따뜻한 사람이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인생지혜였습니다.